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지금 동영상 16대 9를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 과연 16대 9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하겠습니다. 중국 가서도 이 16대 9를 사용했어야 되는 거인데, 네, 이걸 몰라서 좀 힘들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2025년 추석입니다. 10월 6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골 안 간 지가 많이 됐기 때문에
현재 4km를 이동하였으며 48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침 운동으로 광교호수공원을 택했습니다. 사람도 적고 어제 보통 날씨가 햇빛이 나지 않아서 참 그렇습니다만은 아니, 아쉽습니다. 여기 어제 중국 가서 이렇게 16대 9 영상을 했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잊어버리지 맙시다. 유튜브에 어차피 올려야 되니까 유튜브는 16대 9입니다. 어제 저녁에 보통 그 사진을 비율을 조정하느라고 11시까지 했는데 사진이 많이 잘려나가서 좀 아깝기는 아깝지만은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 축소, 확대 축소도 잘 되고, 이 사진도 16대 9를 지켜졌겠죠? 이게 광교산 여우길입니다. 둘레길이죠. 수원 시민이 많이 찾는 광교 호수겠죠. 이쪽에 있는 능선에 따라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는데 4km가 조금 넘구만요, 집에서. 네. 아유, 자식들이 이럴 때는 자식들이 시집장가를 좀 가서 손주들 좀 들어오고 좀 부모가 돈도 좀 쓰고 맛있는 것도 같이 오손도손 해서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왜 시집장가를 안 가가지고 손주를 못 보고 있는지 참 답답하네요. 그러나 현실은 현실입니다. 안 가는 자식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고, 그렇다고 집에도 한번 안 오겠다니 참 내가 잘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건지, 믿을 것은 마누라밖에 없는지. 아휴, 중국 여행 참 좋았는데 사진 때문에 너무 아깝습니다. 잊어버리지 말고 꼭 16대 9, 사진은 유튜브는 16대 9다, 이렇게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16대 9는 화면이 좀 스마트폰 화면이 꽉 차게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잘못된 거라고 그 반대로 9대 16으로 해버리는데 절대 9대 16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로로 찍어야지 세로로 찍으면 유튜브 올리는데 아주 잘못된 겁니다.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가로 촬영 16대 9, 세로 촬영은 안 된다. 사진 일반 동영상 말고도 카메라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좋네요. 이것을 왜 이걸 생각을 못했을까요? 결과적으로 나이가 들었다는 이야기죠. 한번 기억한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잊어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땀을 식혀주네요. 이 삼성에서 폴더폰에서 했을 때 이 동영상 찍는 것은 최적화가 돼 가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동영상을 찍으면 카메라 찍는데 받침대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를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해야지 제가 찍혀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돌리겠습니다. 호수공원입니다.
달리기 하는 사람도 보이고 있네요. 광교가 저렇게 아파트 촌이 돼가지고요. 그전에 제가 호반베르메에서 살았는데 그것도 살았다 그러면 아침에 참 이렇게 운동하기 좋은 대로 오래 살고 있었으면 장단점은 있었을 거예요. 전철이 앞에서 전철역을 품고 있기 때문에 오페라 극장이 있습니다. 계단입니다. 화면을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확대 축소는 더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현재 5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제 반 5km 왔으니까요. 집에까지는 한 10km, 9km에서 10km 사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천천히. 접니다. 이 유튜버들도 그만 이렇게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찍고 가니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기분은 상쾌하고 좋네요. 호수를 보면서 달린다는 건 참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죠. 여하튼 추석 세고는 안 아프고 좀 욕심 좀 버리고 건강하게 내년에는 우리 아들, 딸하고 같이 여행을 간다든지 뭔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모가 40대 되는 아들을 걱정한다는 것도 참 그렇고요. 여기가 내 스마트폰에 나와 있는 그런 데입니다. 전망대입니다. 아, 이 좋은 동영상 촬영이 있었는데 참 답답합니다. 왜 중국에서 이 좋은 기능을 모르고 안 썼는지. 아니요, 저 알기는 알았었죠. 비가 한 방울씩. 아, 드디어 새가 있습니다. 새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새가, 아, 여기가 있네. 됐습니다. 황소가 옆에 찍혀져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날아라.
약간 줄여야 되겠네. 됐습니다. 아, 오늘이 2025년 추석입니다. 날짜로는 10월 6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아마 이렇게 한 10일간 연휴를 쉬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올해는 연휴가 참 10일 동안 쉴 수 있다는, 회사에 다닌다는 게 참 행복합니다. 열심히 하면 잘 되겠죠 뭐.
후회할 텐데요. 아, 비가 와서 덥지도 않고 아주 시원합니다. 동영상이 끝나면 조금 속도를 조금 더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광교 호수 view가 보인다 해서 이 아파트가 제일로 비싸다고 합니다. 저 앞에 저 빌딩이 40층 건물에가 스타벅스가 있다는 것 같는데요. 언제 한번 저기 스타벅스에서 뭐 커피 한번 먹으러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좋다는 데도 한번 가보고 사는 거죠. 근데 이쪽은 좀 수원시에서 영통 구청에서 이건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다른 거 뽑고 이거 잡초만, 아, 이게 옥에 튄 것 같는데. 옥에 티. 아, 옛날 10년 전만 해도 아마 저가 내려갔겠죠? 아, 근데 저도 나이가 내년에 70이고, 그래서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안 아프게 건강하게 손 떨어지는 것 좀 한다고 하는데 이거 안 되네요. 아, 아, 화영이가 병원에 있다는데 어제 한번 가봤어야 되는데, 아, 참. 아, 미안하다, 화영아. 진정한 친구는 이것이 아닌데. 아, 그래도 아플수록 찾아뵈는 것이 좋은데, 화영아, 빨리 나아라. 자식이 돈도 많고 한놈 왜 병원에 자빠져 있노? 우리 나이가 있으니까 뭐 할 수 없다마는 그래도 건강하게 아침에 이렇게 광교호수공원을 슬로우 조깅을 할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좋노? 참 좋지 하지 않냐? 하, 참 부럽다. 그러면 손주들이 있다는 사람들은 참 부럽다.
현재 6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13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나 목적지에까지 다 왔습니다. 안녕. 2025 추석 반갑고 우리 가족들 건강하게 해주고 내년에는 손주 좀 볼 수 있도록 기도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자, 동영상을 촬영을 마치려고 합니다. 안녕. 추석 잘 보내자.